박승찬.
저는요.
안녕. 오늘은
체육 페스티벌.
와! 안녕. 시작. 아, 너 너무 낮아. 아, 인사.
지원이만 오면
나 안 보이는데. 동성이가 여기 없긴 해. 야, 효진 선바이는? 늦게 오시네.
왜 늦게 오신대요?
우리는 홍보부 친구들. 이거는 내가 먹는 바나나 우유.
저 뚱바 싫어해요.
안녕하세요, 연극고. 야, 우리 몇 개야? 오기, 소리,
지수, 승아
입니다.
1학년.
저희 오늘 퍼레이드 너무 기대되고요. 니는?
저는요, 축구요, 축구.
축구? 아, 축구 재밌겠다.
친구들 만나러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디까지?
그래. 도착.
Take off the front door, pay 5 days stay, take for the meal,
예. 예. 네, 연극고 브이로그예요.
이런 갱스터스러운 두건은 어떨까요?
그런데요?
진짜 별로예요.
해병대 오늘 2반 이길 거죠?
이겨야죠. 오늘 이반이
파이팅.
여기 앉아있는 네, 저는 오늘 체육 페스티벌을 진행할 사회자 이가윤입니다. 하나, 둘, 셋. 소식 전달 등의 역할을 성실히 진행할 것이며 원활한 진행과 이 페스티벌에 여러분들의 즐거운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우리나라 만세. 강산 대한 사람
나 안 보이거든.
보존하세.
빰빰.
자, 시작해. 더 세게 빈틈을 공격해. 자, 들어와 덤벼봐.
울잖아.
우리는 1등이 정말 간절해.
마지막 최고 때마다 치는 두 팔의 그 마음속에
준비합니다. 권경현 선수. 자, 준비 자세가 현란한데요. 굉장히 촌스럽습니다.
박수!
열, 11, 12, 13, 14, 15, 16, 17, 18. 자, 1번 스! 박수! 고생한 선생님 친구들에게 박수! 자, 막간을 이용해서 얘기할게요, 여러분.
저희 지금 피구 3연패.
집중해주세요. 거기 친구들 집중.
좀 더 다른 작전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집중. 거창연극고등학교 공동체의 끈끈함을 더 강화하고 다양한 체육활동을 통해 건강한
안녕! 지금은 쉬는 시간이에요. 체육대회 쉬는 시간! 지금 이제 랜덤 플레이 댄스 같이 진행하면서 휴식 취하면 되는데요. 각자 알아서 그냥 주변 친구들이 뭐 하는지 한번 보러 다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희 이제 홍보부 촬영 중입니다. 안녕. 자, 선배, 네, 몇 학년 몇 반 누구신가요?
저 1학년 1반 1번이고요.
네, 1학년 1반 1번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후배네요. 자, 반말할게.
화이팅! 다른 친구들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부 촬영 중입니다, 선배. 몇 학년 몇 반, 몇 반 누구시죠?
3학년 2반 7번.
누구시죠?
김혜진이요.
오! 오늘 체육대회 어떻게 즐기고 계신가요?
목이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소리 많이 응원 막 하고 계신가요?
네, 2반, 2반. 나 랜덤 플레이. 지금 어때요, 기분이?
아, 축구를 너무 늦게 해서 좀 기분이 좀 그렇긴 한데요. 좀 설레요. 예.
네, 피구 이기셨잖아요.
네, 완승. 2반 너무 못하더라고요. 1반이신가요?
<laughs> 시작하자마자 저
아야, 19년도에.
자, 이제 다음 게임은 바로 줄다리기 게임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만 먹고 빨리 이쪽으로 달려와.
1번 서주시고 여기 2학년, 1학년 2반, 1학년 2반 체크할게요.
2학년 1반!
화이팅! 2반 화이팅!
둘, 셋! 7, 3학년, 2학년, 2반
각오 한마디.
에?
각오 한마디.
다 죽었어.
자, 이쪽에 있는 1반 친구들.
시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선생님들은 양쪽 끝에 골대 쪽에 안전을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하게 잡고 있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저 뒤쪽에 안전을, 선생님들 안전을 보호해주세요.
찍었어? 인터뷰? 뭐야? 지금 밥 먹는 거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배고파요.
공보끼리 같이 먹을 거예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오기 소리입니다. 오기.
오기 승아입니다. 오기에.
지수입니다.
예. 저희가 이길 거예요. 하지만 지금 점수판.
응원 점수 하면은.